네, 다음 주 목요일 추수감사절입니다. 연휴 기간 동안 중부지방에는 대형 겨울 폭풍이 강타할 것이라고 합니다. 주요 한인사회 소식을 종합했습니다.
노숙자들을 위한 겨울 쉘터가 오는 12월 오픈합니다. 노숙자 서비스 관리국은 기온이 떨어지면서 수만 명의 노숙자들이 비를 피하고 추위와 싸워야 한다며 이들을 위해 다음 달 1일 오픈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대형 보험사인 앤썸 블루크로스가 2020년 플랜 서비스를 대폭 확대했습니다. 앤썸 블루크로스는 한인 어르신들의 침술 등 대체의학, 보조기기 지원 등의 수요를 확인하고 회원복지 혜택을 늘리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We want to share with Anthem View to the Korean community. Our approach for the Medicare and also for the overall company is really whole person care. You know, we don't just, we want to make sure our Korean senior, they've been taken care of for their well-being and their health as a holistic view.
임플란트를 포함한 종합치과 서비스는 연 지원금을 $2,400까지, 비처방 건강제품에 대해 연 지원금을 $1,200까지 제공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미 역사상 최대 가스 누출 사건인 포터렌치 알리소 캐년 사태와 관련해 개빈 뉴섬 주지사가 영구 폐쇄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뉴섬 주지사는 캘리포니아 공공유틸리티위원회에 서한을 보내 독립적인 제3기관에서 전문가를 고용해 알리소 캐년 가스 저장 시설에 대한 대안책을 찾고 영구적인 폐쇄 조치를 시행하기 위한 방법을 찾을 것을 강조했습니다. 공공유틸리티 측은 가스 저장 시설 영구 폐쇄를 준비하고 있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소요될지는 모른다고 밝혔습니다. 9만 7천여 파운드의 미샤베이사의 상추 샐러드 제품이 이콜라이 감염 가능성으로 인해 리콜됐습니다. 연방농무부는 리콜된 제품은 10월 14일부터 16일 재배됐으며 앨라배마와 플로리다, 일리노이주, 미시간 등 동부 22개 주로 유통됐다고 발표했습니다. 메이시스 백화점 웹사이트가 해킹당해 고객 정보가 유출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메이시스 측은 지난 10월 한 주간 메이시스닷컴에서 보안 사고가 발생했으며 고객의 이름과 주소, 전화번호, 크레딧 카드 번호 등이 포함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